면역력 떨어진 몸속에서는 유산균이 맹독으로 변합니다. 몸 지키려다 오히려 사람 잡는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평생 주치의이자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동반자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조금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이 달린 일이라 생각하고 오늘만큼은 제 이야기에 온 신경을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칠십이 세 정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까 합니다. 이분은 평소 산책도 즐기시고 식사도 잘하시는 아주 정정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큰 수술을 받으시고 기력이 조금 떨어지셨죠. 효심 깊은 아드님이 아버님 기운 차리시라고 비싼 유산균 제품을 선물로 사왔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산다는 광고를 믿고 정성껏 챙겨드린 겁니다. 그런데 유산균을 드시기 시작한 지 사흘 만에 정 어르신의 몸에 이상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으슬으슬 춥고 기운이 없어서 그저 수술 후유증이려니 하고 넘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튿날 밤부터 온몸에 벌건 발진이 돋아나고 열이 삼십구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급하게 응급실로 실려오신 어르신의 진단명은 충격적이게도 패혈증이었습니다. 세균이 혈액 속으로 침투해서 온몸을 공격하는 무시무시한 병 말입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유산균이 어떻게 우리 몸을 죽이는 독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유산균은 약이나 영양제이기 이전에 살아있는 균입니다. 우리 몸이 튼튼할 때는 장에서 유익한 일을 하지만 면역력이 바닥난 상태에서는 이 균들이 돌변합니다. 마치 집을 지키라고 부른 경비원이 주인이 힘없는 틈을 타강도로 변해 집안을 헤집어 놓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는 유산균을 복용하던 오십 대 여성이 패혈증으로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최근에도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유산균을 드시다 심각한 감염 증상을 겪는 사례들이 끊이지 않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면역 저하자가 유산균을 잘못 복용했을 때 균혈증이 발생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수십 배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분이 이런 위험성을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아무런 의심 없이 드시고 계시죠. 특히 칠십 세가 넘으셨거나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유산균이 보약이 아니라 독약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피부에 돋아나는 이상한 증상이나 갑작스러운 심장 두근거림 그리고 멈추지 않는 소화기 문제들이 모두 내 몸이 보내는 긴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드시는 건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유산균을 즉시 중단해야 하는 위험 신호 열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릴 겁니다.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부터 시작해서 어떤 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제 이십 년 의사 생활의 모든 지식을 담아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변에 유산균을 매일 드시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지킵니다. 오늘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창에 확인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정 어르신을 죽음의 문턱까지 몰고 갔던 그 무시무시한 신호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칠십 세가 넘으셨고 큰 수술을 받으셨거나 평소 지병이 있는 분이라면 지금 당장 찬장에 있는 유산균 통부터 치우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건강기능식품 하나 안 먹고 돈을 아끼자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멀쩡하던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생존 수칙입니다. 왜 당장 멈춰야 하는지, 그리고 내 몸이 보내는 세 가지 항복선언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이 실천해야 할 지침은 피부에 이전에 없던 물집이나 투명한 수포가 잡히는 즉시 유산균 복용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보통 어르신들은 피부에 뭐가 나면 아유 내가 뭘 잘못 먹었나 보다 혹은 날이 더워서 땀티가 나나 보다 하고 가볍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유산균을 드시는 중에 나타나는 수포는 단순한 피부 질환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여러분의 혈액 속으로 침입한 세균이 온몸을 돌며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고 명현 반응이라 착각해서 계속 드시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패혈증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됩니다. 두 번째로 명심하실 행동 지침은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 올라가면서 가슴이 방망이질하듯 빨리 뛴다면 그 즉시 유산균을 쓰레기통에 던져 버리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서 열이 나고 심장 박동이 빨라진다는 것은 외부에서 침투한 적군과 내 몸의 면역군이 사활을 건 전면전을 벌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진 어르신들의 경우 유산균이라는 살아있는 균이 혈관을 타고 들어가 균혈증을 일으키면 심장은 이 독소를 뿜어내기 위해 미친 듯이 뜁니다. 이때를 놓치면 혈압이 떨어지면서 의식을 잃는 응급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 주 이상 지속되는 설사와 복통을 적응 기간이라며 참지 말고 즉각 멈추는 것입니다. 보통 유산균을 처음 먹으면 배가 좀 아플 수 있다고들 말합니다.
맞습니다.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보름 정도는 장내 환경이 바뀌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넘도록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고 배가 쥐어짜듯 아프다면 그것은 유산균이 여러분의 장점막을 공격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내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억지로 입으면 살이 다 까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장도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무서운 증상들이 유독 어르신들에게 치명적으로 나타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장점막의 방어력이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우리 장은 원래 아주 촘촘한 그물망처럼 생겼습니다. 영양분만 쏙쏙 흡수하고 세균은 철저히 막아내는 튼튼한 성벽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큰 수술을 받고 나면 이 성벽의 구멍이 숭숭 뚫립니다. 평소라면 장 안에만 머물러야 할 유산균이 이 뚫린 구멍을 통해 혈관으로 직접 쏟아져 들어가는 것입니다. 전문 용어로 장 누수 증후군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쉽게 말해 댐에 금이 가서 물이 새는 것과 같습니다. 혈관으로 들어간 유산균은 더 이상 우리 편이 아닙니다. 면역 체계가 무너진 어르신들의 몸속에서 이 균들은 걷잡을 수 없이 증식하며 전신의 염증을 퍼뜨립니다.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정 어르신이 겪었던 패혈증의 실체입니다. 수많은 의료기관의 보고를 보면 항암 치료 중이거나 인공심장 판막 수술을 받은 분들 그리고 면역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에게서 유산균으로 인한 심내막염이나 패혈증 사례가 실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한 알의 유산균이 면역력이 약해진 틈을 타 우리 몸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공격하는 흉기가 된 셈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이 조금 무섭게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아야 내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에 큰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현재 투병 중인 지인이 있다면 지금 바로 이 내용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에 있는 화살표 모양의 공유 버튼을 눌러서 소중한 분들에게 전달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정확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여러분이 그동안 믿어왔던 유산균에 대한 위험한 착각과 오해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알레르기인 줄로만 알았던 아주 고약한 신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네 번째 수칙입니다. 항알레르기 약을 먹어도 도무지 낫지 않는 두드러기가 생겼다면 유산균 복용을 즉시 중단하십시오. 보통 몸이 가려우면 약국에서 알레르기 약을 사다 드시지요. 그런데 약을 먹어도 가려움증이 가라앉지 않고 두드러기가 계속 번진다면 그것은 외부 알레르기가 아니라 여러분 몸속에서 일어나는 히스타민 폭탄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눈 주위가 퉁퉁 붓거나 관자놀이가 지끈거리는 편두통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것도 역시 특정 유산균이 장 속에서 히스타민이라는 염증 물질을 마구 뿜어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락토바실러스 불가리쿠스나 락토바실러스 카제이 같은 균주들이 장 속에서 히스타민을 추가로 만들어내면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며 혈관을 확장하고 통증을 유발합니다. 여섯 번째 수칙입니다. 유산균을 먹은 뒤에 배가 임산부처럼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고 가스가 차서 괴롭다면 당장 복용을 멈추셔야 합니다. 식사 후에 조금만 지나도 배가 터질 것 같고 방귀와 트림이 멈추지 않는다면 그것은 소장의 세균이 너무 많이 번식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걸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상태에서 유산균을 더 집어넣는 것은 불이 난 곳에 땔감을 계속 던져 넣는 것과 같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머리에 안개가 낀 듯 멍해지고 갑자기 기억력이 떨어지는 brain fog 증상입니다. 유산균 중 일부가 장에서 디저산이라는 물질을 만드는데 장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은 이걸 제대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이 독소가 뇌로 올라가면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거나 하루 종일 몽롱한 상태가 됩니다. 치매가 아니라 유산균이 만드는 신경 독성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수칙입니다. 유산균을 먹고 나서 온몸의 관절이나 근육이 두들겨 맞은 듯 아프다면 즉시 중단하십시오. 장에서 혈관으로 넘어간 균들이 전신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평소 약했던 관절 부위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어지럼증과 함께 혈압이 뚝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것은 패혈증으로 가기 직전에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수칙은 입술이나 입안에 심한 염증과 궤양이 생기는 증상입니다. 장점막이 무너졌다는 것을 입안 점막이 대신 보여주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정 어르신도 이 이야기를 듣고 무릎을 탁 치셨습니다. 어르신은 단순히 열만 난 게 아니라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는 여섯 번째 신호와 머리가 멍해지는 일곱 번째 신호를 동시에 겪으셨거든요. 그런데도 이걸 명현 반응이라고 믿고 참고 드셨던 겁니다. 여러분, 명현이라는 말은 절대 믿지 마십시오. 의학계에서는 명현 반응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몸이 아픈 것은 호전되는 과정이 아니라 내 몸이 지금 죽겠다고 보내는 비명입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린 열 가지 신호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되어 줄 것입니다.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다음에 올리는 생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유산균 복용 매뉴얼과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에 대한 정답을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정 어르신이 패혈증의 공포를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 매일같이 실천했던 아주 특별한 건강 시간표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아침 루틴부터 다시 짜드리겠습니다. 유산균은 반드시 식사를 마치고 삼십 분이 지난 뒤에 드셔야 합니다. 많은 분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유산균을 드시는데요. 이것은 살아있는 균들을 펄펄 끓는 위산 구덩이에 던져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밥을 드시고 나면 위산이 중화되어 약해집니다. 바로 그때가 유산균이 안전하게 위를 통과해서 장까지 내려갈 수 있는 골든 타임입니다. 둘째로 물 온도가 생명입니다. 반드시 삼십 도 이하의 미지근하거나 시원한 물과 함께 드십시오. 유산균은 아주 예민한 생명체입니다. 뜨거운 물이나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면 장에 가기도 전에 다 익어서 죽어버립니다. 아무리 비싼 제품을 먹어도 죽은 균을 먹는다면 소용이 없겠죠. 찬물이 힘드신 분들은 입안에서 온도를 조금 조절해서 삼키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지금 항생제를 처방받아 드시고 계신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항생제는 몸속에 나쁜 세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 유산균 같은 좋은 균도 싹 쓸어버립니다. 항생제를 드신 직후에 유산균을 먹는 건 총격전이 벌어지는 전쟁터 한복판에 비무장 민간인을 보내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항생제를 드시고 최소 네 시간 이상 간격을 두거나 항생제 치료가 완전히 끝난 삼 일 뒤부터 유산균 복용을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자주 묻는 질문 세 가지를 통해 가려운 곳을 시원하게 긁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적응 기간인지 부작용인지 어떻게 구분하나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복용 초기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배가 조금 꾸르륵거리거나 변이 묽어질 수 있습니다.
장내 세균총이 재편성되는 과정이지요. 하지만 이런 증상이 사 주 이상 지속되거나 시간이 갈수록 통증이 심해진다면 그것은 적응이 아니라 내 몸에 맞지 않는다는 명백한 거부 신호입니다. 특히 피부에 수포가 잡히거나 열이 난다면 일 초도 망설이지 말고 복용을 중단하십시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내 배가 왜 이렇게 빵빵한지 정확히 알 방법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기능 의학병원이나 대학병원을 방문하시면 입김 검사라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호기 검사라고 하는데요. 특수 용액을 마시고 내뱉는 숨을 분석하면 소장의 세균이 얼마나 과하게 증식했는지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검사가 번거로우시다면 이 주 동안 채소와 곡물을 끊고 고기 위주의 식단만 해보십시오. 이때 가스와 복부 팽만감이 사라진다면 소장 세균 문제임이 확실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히스타민 때문에 가려운 사람은 어떤 유산균을 골라야 할까요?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꼼꼼히 보셔야 합니다. 락토바실러스 카제이 같은 균주는 피하시고 대신 비피도박테리움 롱검이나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같은 비피도 계열을 선택하십시오. 이 균들은 오히려 히스타민을 줄여주는 착한 역할을 합니다. 동시에 숙성된 치즈나 등푸른 생선 같은 히스타민이 많은 음식도 잠시 줄여주시면 증상이 훨씬 빨리 좋아집니다. 정 어르신은 이 매뉴얼을 철저히 지키셨습니다. 패혈증 치료 후 육 개월 동안은 유산균을 완전히 끊고 장점막을 회복하는 데만 집중하셨죠. 그 뒤에 주치의인 저와 상담하여 본인의 몸 상태에 딱 맞는 비피도 계열의 유산균을 식후 삼십 분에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어떠시냐고요? 가스 차는 일도 없고 피부 가려움증도 완전히 사라져서 누구보다 활기찬 노후를 즐기고 계십니다. 여러분, 건강은 무조건 좋다는 걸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것을 올바른 때에 먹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만약 실천하실 의지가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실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혹은 숫자 일만 남겨주셔도 제가 여러분의 다짐을 응원하겠습니다. 댓글을 남기며 서로 격려하는 과정에서 여러분의 건강 의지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건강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뵙다 보면 가장 안타까운 순간이 바로 건강해지려고 하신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왔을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유산균 이야기가 바로 그런 경우지요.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드린 핵심 말씀들을 여러분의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도록 딱 세 가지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유산균도 결국은 살아있는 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면역력이 튼튼할 때는 우리 편이지만 기력이 떨어지고 큰 병을 앓은 뒤에는 언제든 우리 몸을 공격하는 적군으로 돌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내 몸이 보내는 비명을 절대 명현 반응이라는 거짓말로 덮으려 하지 마십시오. 피부에 돋아나는 물집이나 갑작스러운 고열 그리고 멈추지 않는 설사는 독소가 빠지는 과정이 아니라 당장 멈추라는 내 몸의 간절한 구조 신호입니다. 셋째, 유산균을 드실 때는 식후 삼십 분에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시는 원칙을 꼭 지키시고 새로운 제품을 선택하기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지혜를 발휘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가슴에 새기셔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건강 지식을 갖추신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칠십이 세 정 어르신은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시죠? 어르신은 이제 무조건 좋다는 광고나 주변 말에 휘둘리지 않는 아주 똑똑한 건강 박사가 되셨습니다. 아드님이 사다 준 유산균을 무턱대고 드시기보다 본인의 장 상태를 먼저 살피고 저와 같은 주치의에게 먼저 물어보는 습관이 생기셨지요. 최근 정기검진에서 뵈었을 때는 장점막이 아주 매끄럽고 튼튼해지셨더군요. 이제는 가벼운 산책도 매일 다니시고 친구분들과 식사도 정말 맛있게 하신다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참 뿌듯했습니다. 어르신의 아드님 역시 이제는 효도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십니다. 그저 비싸고 유명한 건강기능식품을 사드리는 것보다 아버님의 몸 상태를 먼저 세심하게 확인하고 정확한 정보를 공부하는 것이 진짜 효도라는 것을 깨달으신 거죠. 효심의 지혜가 더해지니 그 가정의 웃음꽃이 다시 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세상 그 어떤 명약보다 훌륭한 처방전입니다. 몸이 어딘가 불편하고 이상하다고 신호를 보내면 그것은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을 살려달라고 보내는 내 몸의 마지막 요청입니다. 그 요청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곁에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응원하는 제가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소중한 밑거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주변에 아직 유산균의 양면성을 모른 채 위험하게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따뜻한 지식을 널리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않도록 다시 한번 영상 내용을 되새겨보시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켜드리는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건강하고 가슴 벅차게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전담 주치의였습니다.